토스프론트는 고객이 결제할 때 쓰는 멀티패드 겸용 결제 단말기로 다양한 결제 수단을 제공합니다. 고객향 단말기의 메인 배경화면을 자유롭게 업로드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. 신메뉴를 게시하거나 이벤트 및 매장 정보를 자유롭게 노출할 수 있는 배경화면 꾸미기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먼저 메인 화면에서 단말기 화면 오른쪽 상단의 코너를 빠르게 다섯 번 터치해주세요. 핀번호는 칠공오를 입력해주세요. 설정 화면에서 배경화면을 누르고 오른쪽 상단 내 배경에서 직접 올리기를 눌러주세요. 큐알코드가 나오면 핸드폰 카메라를 켜주세요. 휴대폰 카메라로 큐알코드를 인식시킨 다음 화면에 나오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이제 이미지 올리기 버튼을 누르고 아이폰의 경우 사진 보관함, 안드로이드는 갤러리 또는 내 파일을 누르면 앨범이 보이게 돼요. 배경화면으로 사용할 이미지를 선택하고 프레임에 맞춰준 뒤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제 다시 단말기 화면으로 돌아와 화면 아래 닫기 버튼을 누르고 내 배경을 눌러주세요. 업로드된 사진에서 배경화면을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. 미리 보기 확인 후 저장을 눌러주세요. 마지막으로 대기 화면으로 버튼을 누르면 바탕화면으로 나가 확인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다양한 배경을 쉽고 편하게 바꿔 매장을 더욱 특별하게 꾸며보세요.